친구들, 안녕하세요. 보성쌤.
민규쌤이에요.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오늘은 편하게 들을 수 있는 이야기 법회를 준비해봤어요. 이야기를 듣고 이 이야기가 어떤 교훈을 가지는지 한번 같이 생각해 보아요.
그럼 지금부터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잘 들어볼까요?
아주 옛날 옛날에 아들을 하나 둔 부부가 살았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자식이라 부부는 아들을 무척이나 애지중지 길렀습니다. 그런데 어른이 되어서 결혼을 하니 얼마 안 있어 몰래 부모님 재산을 가지고 아내와 함께 도망을 가버린 겁니다. 처음엔 괘씸하다는 생각에 화도 났지만 그것도 잠시일 뿐 이제 나올까 저제 나올까 노심초사하면서 매일매일 기다렸습니다. 아들 부부는 시골집 하나 딸랑 남겨놓고 모든 재산을 가지고 도망갔기 때문에 두 노인에게 남은 것이라곤 살고 있는 집 외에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당장 자신들의 끼니 걱정을 해야 하는데도 그들은 낮이나 밤이나 자식 걱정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마음 졸이며 아들과 아내를 기다렸지만 돌아오지 않았고 결국 돈이 없어진 노부부는 절에 들어가 남은 생 동안 절에서의 일을 돕다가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 후 몇 년 뒤 노부부는 형제로 태어나 서로 같이 전생의 덕을 받아 절의 스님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동생 스님이 돌아오던 길에 다 쓰러져가는 움막 안에서 노인 부부를 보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모습을 자세히 들여다보니 며칠을 굶었는지 보기에도 처참하게 뼈만 앙상하게 남아 그냥 이대로 놔뒀다가는 곧 죽을 것 같았습니다. 이 모습을 너무 불쌍하다고 느낀 동생이 절에 오자마자 형에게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동생의 말을 듣자 불쌍하여 구하고 싶은 마음이 든 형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가 말했습니다.
두 노인에게 바지 저고리를 시주하라고 하자.
낡은 옷을 시주 받아오라는 형의 말이 이상했지만 동생이 시주를 받으러 떠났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스승님이 들어오셨습니다. 형은 안쓰러운 마음으로 스승님에게 움막에 놓인 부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야기를 듣던 스승님이 껄껄 웃으며 말했습니다.
과거에 너희 둘은 부부였고 그들은 너희 자식들이었느니라.
하나는 아내였고 하나는 아들이었다.
스승님은 두 노인과 형 동생과의 과거로부터 내려온 인연과 지금껏 살아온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그 말에 형은 너무 마음이 아프고 기가 차서 말했습니다.
세상에 이럴 수가 있습니까? 제가 그렇게 과거생에서도 빌었고 지금 현생에서도 이렇듯 정성을 다해 수행하고 있는데 어찌 자식들이 그처럼 비참해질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자 스승님이 안타까운 목소리로 말하였습니다.
뭐든지 다 해주고 싶은 네 마음은 잘 안다. 하지만 아무리 주고 싶어도 상대의 그릇이 욕심과 탐욕으로 가득 차 있는데 너의 기도와 자비를 어떻게 받을 수 있겠느냐?
형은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한편 움막에서는 야단법석이 벌어졌습니다. 두 노인들에게는 옷이 있어야 마을로 구걸을 하러 갈 수 있는데 동생은 그들이 사정하는 말은 듣지도 않고 사주하라고 호통만을 칠 뿐이었습니다.
아무 소리 마시고 그냥 시주하세요. 살 길은 그 옷을 시주하는 것밖에 없다니까요.
결국 동생이 안쓰러운 시주를 받아서 절로 가지고 오자 형은 그 옷을 깨끗이 빨아 아침 저녁으로 법당과 요사채를 열심히 청소를 했습니다. 두 스님은 밤낮으로 옷이 닳아 없어질 때까지 열심히 닦았습니다. 그런 일이 생긴 얼마 뒤 두 노인은 마을 사람들에게 발견이 되어 보살핌을 잘 받게 되었습니다. 노인 부부는 이 일이 자신들에게 옷을 사주하라며 호통을 쳤던 스님 덕이라 생각하여 그 스님을 수소문하여 법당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절의 스님들에게 자기들이 젊었을 때 저지른 일들에 대하여 이야기했습니다.
우리가 부모님께 나쁜 짓을 많이 저질렀습니다. 우리가 집을 나가고 나서 되는 일 없이 죽도록 고생하면서 산 것도 다 그 벌을 받은 거죠. 우리가 잘한 일이라고는 입고 있던 옷 한 벌을 그것도 신님께서 시주하라고 해서 한 것뿐인데 그 덕에 우리는 지금 이렇게 잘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어머니 아버지께서 어디서 어떻게 돌아가셨는지조차 모릅니다. 이런 불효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야기를 다 들으신 스승님이 말했습니다.
자네 아버지, 어머니가 바로 여기 있는 형 동생일세. 과거에 부모 모습은 없으나 그 부모가 다시 태어난 사람들이 바로 당신네 옷을 시주받아온 이 스님들일세. 전생에서도 자네들을 위해 정성을 다했고 지금 현생에도 자네들을 위해 정성을 다했다네. 그 옷을 시주받아 절을 열심히 청소했지. 부모의 마음이란 이런 걸세.
이야기를 들은 두 노인은 형 동생의 손만 잡고 참회의 눈물만 흘리다가 그냥 그 자리에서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친구들 어떤가요? 이 이야기에서 알 수 있듯이 부모님은 아들과 아들의 아내를 위해 아낌없이 마음을 내주셨고 그게 결국 스스로 마음 공부가 되어서 스님까지 될 수 있었어요. 즉 우리가 남을 위해 내는 마음이 결국은 우리의 마음 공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친구들이 집에서 부모님을 위해 마음을 내는 활동을 해볼 거예요. 먼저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선생님은 요새 집에 오래 있다 보니 부모님께서 매일 쌤을 위해 맛있는 식사를 준비해 주시는 마음이 너무 감사했어요. 그래서 사진처럼 직접 요리를 해서 드리거나 설거지를 하며 요리를 도와드렸답니다.
선생님은 부모님을 위해 집안 청소를 도와드렸어요. 집이 깨끗해지니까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쌤하고 민규쌤이 한 요리, 청소뿐만 아니라 안마해드리기, 사랑한다고 표현하기, 빨래 도와드리기 등 부모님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많답니다. 친구들이 실천해보고 인증샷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오늘은 선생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읽어보면서 내가 부모님께 받는 사랑, 또 주는 사랑 모두 내 마음 공부가 된다는 점을 알아보았어요. 사실은 부모님과 마찬가지로 가족, 친구들, 더 나아가 모든 사람들에게도 잘해주는 것이 결국 내 마음의 덕을 쌓는 일이에요. 이 점을 명심하면서 일주일 동안 건강하게 잘 보내고 다음 주에 만납시다. 그럼 지금까지 민규쌤이었습니다.
보성쌤, 그럼 안녕.
그럼 안녕.